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 풍수입니다. 자, 풍수적으로 구운시대가 시작됐고요. 본격적으로 갑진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풍수 구운시대는 불의 시대인데, 여기 그림을 보면 화산이 이제 분출해서 폭발하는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구운시대는 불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갑진년은 상당히 많은 변화와 바람이 불 것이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풍수 구운시대, 불의 시대를 맞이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주식도 많이 하시고 부동산, 또 재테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치적인 부분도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이제 주식 관련 아니면 24년 재테크, 특히 앞으로 구운시대에 어떻게 돈을 벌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또 불의 시대, 구운시대에 맞는 주식 종목은 또 무엇인지 이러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2, 3년 전서부터 계속 반도체, 2차전지 주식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게 엄청나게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올 여름에는 이제는 그 2차전지 종목을 사면 안 된다, 당분간 사지 마라, 팔아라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에 또 많이 떨어졌었죠. 그리고 최근에 또 네오셈이라든지 아니면 삼화전자, 삼화전기 이런 부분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어떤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찌됐건 그래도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격려해 주신 그런 고마운 마음에서 제가 앞으로 그래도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경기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실제로 손해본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손해보지 않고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말씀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떠한 쪽에 좀 관심을 앞으로 풍수 구운 시대에 가져야 되는지 이런 부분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또 관심 있는 분들은 깊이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 영상을 봤다 하더라도 좀 아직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구운시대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운시대는 24년부터 43년까지고 기운적으로 화, 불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구운시대에 맞는 산업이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요. 물론 이제 풍수적으로도 우리가 어떤 자리, 위치, 집, 부동산 이런 거 할 때도 이제 구운에 맞는 지역을 선택해야 되겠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이 구운시대에 맞는 불화의 기운에 맞는 산업 중에서 원자력 산업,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 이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 원자력 관련 종목 주식을 갖고 있다라든지 앞으로 또 이쪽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 2, 3개월 전인가 소형 모듈 SMR에 대해서도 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이 앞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원자력이 구운시대, 그동안 우리가 보면 신재생 에너지라 그래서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이런 쪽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하고 그건 맞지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그거 하는 나라는 나라도 커야 되고, 또 태양광 같은 경우는 뭐 기후 자체가 햇빛이 많이 저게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에 구름 많이 끼고 비 많이 오고 겨울에 눈 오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쉬운 게 우리나라 기후하고는 좀 안 맞는다. 하지만 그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이런 기후는 원래 풍수 구운시대에 맞는 산업이지만 지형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산업 아니면 우리나라 반도 지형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원자력이 훨씬 더 우리나라의 강점을 갖고 있고, 앞으로 이와 관련된 산업 쪽에 굉장히 많은 부분에 더 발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24년, 25년, 26년 점점점 이쪽에 많은 부분이 이제 발전을 할 것이고요. 또 원자력 산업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러한 부분 같이 알아보면서 종목을 제가 그래도 관심 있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문재인 정부 시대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탈원전 해가지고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원전산업 생태계를 무너뜨리는 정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다행히 다시 환원을 해서 이제 원전 쪽으로 지금 신경을 쓰고 있어요. 국내 원전이 총 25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국내 전력 생산량의 31.5%를 원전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해도 되지 않은가. 거의 40% 수준까지도 올려도 된다. 이게 원전이 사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있긴 한데 우리나라 원자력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잖아요. 그러면 이 원전을 많이 가동하게 되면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 그 방사능 누출 이런 문제를 하는데 그거는 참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한심하고 답답합니다. 그렇게도 세상 물정 모르고 어떤 기술에 대해서 모르는지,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거고요. 그리고 어떤 가격 대비 가성비가 가장 높은 게 원자력 발전이에요. 그런 분들은 제발 좀 어서 이상한 얘기 듣지 말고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우리나라는 이 원자력 기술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늘려도 된다. 물론 5년 동안 그동안 문재인 정부 때문에 이제 원자력 생태계가 무너지면서 정말 더 만약에 계속해서 그런 정책을 폈으면 우리나라 완전히 난리가 날 뻔했는데 다행스럽게도 5년 정도 허송세월 뭐 이렇게 보냈지만 그래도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쪽에 집중적으로 투자도 하고 그리고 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원자력에 신경을 써야 되냐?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산업화가 고도화가 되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AI 쪽으로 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과거처럼 이제 공장 돌리고 이런 거보다도 전력, 컴퓨터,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수요, 그리고 또 우리 지금 삼성이라든지 SK 하이닉스, 특히 용인 지역 그쪽 남사 쪽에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 대단위 공장을 세우잖아요. 그러면 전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또 전기차 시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기차 충전 관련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현재 석탄 같은 거 떼고 또 LNG 떼고, 석탄은 그래도 싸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이산화탄소 배출이라든지 공기 이런 쪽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봤을 때 이 가스라든지 LNG 쪽으로 하면 좋겠지만 그건 가격이 비싸고요. 원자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공급이 부족해지고 전기요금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앞으로 한 5년 내지 10년 동안 원전도 더 한 최소한 3, 4기 정도는 더 원전을 건설을 해야 되고요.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쪽으로 좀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 세계가 다 전기차로 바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인공지능 AI 그 해서 이제 반도체 그 전력 그 들어가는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기요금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만약 우리가 남북통일에 대해서 북한마저 산업 개발을 한다고 하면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리고 풍수 9운 시대는 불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 불, 전기 이런 쪽과 관련된 쪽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발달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지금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각 국가별로 최근에 원전 정책 동향을 보면 지금 영국, 벨기에, 미국, 프랑스, 그리고 폴란드, 체코, 일본, 독일 다 지금 선진국이잖아요.
이런 나라도 여기 보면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전에는 이제 탈원전 정책을 펴다가 아, 이거 도저히 아니구나. 그러니까 잘못 생각해서 다시 원전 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독일 같은 경우도 이제는 과거에 탈원전 그 메르켈이라고 여자 총리가 있었잖아요. 그 여자 때문에 사실 독일도 그 좌파 총리 때문에 독일이 굉장히 어떤 에너지 정책에서 러시아 믿고 뭐 하다 보니까 굉장히 후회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프랑스 같은데 이런 데는 지금 50년까지 신규 6기를 더 건설한다. 폴란드도 마찬가지고 체코. 그런데 이건 이제 유럽이나 영국 뭐 아니면 미국 이런 쪽이지만 지금 우리 아시아 쪽에서도 특히 서남아시아, UAE, 아랍에미레이트죠. 그리고 사우디 이런 쪽에서도 우리 한국 원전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또 실제로 우리 한국 원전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또 UAE 같은 경우는 이명박 정부 당시에 실제로 우리가 바라카 원전 그때 가서 다 지어주고 굉장히 호평을 받으면서 인근 지금 사우디라든지 쿠웨이트 아니면 UAE, 카타르 이런 쪽 다 이쪽도 이제 원전 쪽에 관심을 엄청나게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서남아시아 중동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중동 원전 발전 용량 증가 전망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카타르가 지금 천연가스 많이 지금 수출하고 있고 주로 가스를 하는데 카타르는 나라가 작잖아요. 물론 부자 나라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그 인근 옆에 있는 나라들 중에서 지금 사우디 같은 경우도 빈살만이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석유를 갖고 뭐 하는 시대는 이제 끝나간다. 그래서 지금 다른 쪽으로 네옴시티부터 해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여러 가지 산업을 패러다임을 바꾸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석유 원유의 시대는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원전으로 지금 눈을 돌리고 있는데, 이 중동 지역이 보면 어떻게 보면 2020년대보다 2040년 앞으로 20년 증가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60kWh, 그러니까 60kW, 그러니까 이거 와트시라는 것은 이제 시간당 뭐 이런 전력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830kW시까지 해서 늘린다. 그러면 지금의 무려 몇 배입니까? 거의 14, 5배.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원전으로 이게 발전 용량을 돌린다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제 사우디, 카타르, UAE 이런 쪽 그런 나라는 원전 기술이 없어요. 물론 이제 원전 세계 최고 기술이 있는 나라들이 원천 기술은 미국이 갖고 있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 일본, 프랑스, 그리고 러시아, 중국 정도잖아요. 그런데 중국이나 러시아는 지금 서방 세계하고 굉장히 안 좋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건설 노하우라든지 운영 능력 이런 거 우리나라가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원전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열릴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최근에 사우디 산업광물장관이 두산에너빌리티 창원공장을 방문을 했어요. 이게 뭡니까? 어떤 신호예요. 신호. 우리가 어떤 사안을 보고 판단을 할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게 미래에 어떻게 벌어질 것인가. 그러면 이 사우디의 장관이 왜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로 왔을 것인가. 이런 거 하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바뀔 것이다. 이런 걸 알게 됩니다. 사주나 풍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사주도 과거에 이 사람이 어떤 팔자를 갖고 태어났는데 어떤 흐름대로 살아왔다. 사주의 어떤 흐름대로 운의 흐름대로 살아왔다 하면 아, 앞으로 이 사람은 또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미래에 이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질 것이다. 이런 걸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호 이런 거 하나를 하나를 보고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는다고 하면, 특히 돈을 벌고 투자를 하고 이런 쪽에 관심을 갖는다고 하면 당연하게 이런 거 하나에 하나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미연대의. 작은 말 한마디에 큰 뜻이 숨어 있는데 어떤 행동 하나하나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 의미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돈을 벌려고 하면 관심을 상당히 가져야 된다. 특히 주식을 하시는 분들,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하나 사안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제가 오늘 지금 종목까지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1부를 좀 자르고요. 1부에서 마치고 2부에서 이어서 할 테니까 이어서 또 2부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